이사야 45장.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세우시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고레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들어 민족들을 물리치게 하고 왕들을 너의 앞에서 무릎 꿇게 하겠다. 너가 가는 곳마다 문빗장을 열어주어 성문이 너의 앞길을 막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너보다 앞서가며 꾸불꾸불한 곳들을 평탄하게 만들겠다. 놋쇠 성문을 부수고 쇠빗장을 깨뜨리겠다. 감추어진 보물을 너에게 주며 숨겨진 재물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하여 너로 하여금 내가 여호와라는 것과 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의 이름으로 너를 불렀다는 것을 알게 하겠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내 종 야곱 백성을 위함이요 내가 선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위함이다. 나는 너의 이름으로 너를 불렀다. 너가 아직 나를 몰랐을 때 나는 너의 이름으로 너를 불렀다. 난 여호와다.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너가 나를 알지 못하나 내가 너를 강하게 해주겠다. 그렇게 하여 나밖에 다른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겠다. 해가 뜨는 동쪽에서부터 해가 지는 서쪽에 이르기까지 나만이 여호와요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겠다. 내가 빛을 만들고 어둠을 창조하였다. 나는 평화를 가져오기도 하고 재앙을 일으키기도 한다. 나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한다. 높은 하늘아, 구름아, 승리를 비처럼 쏟아부어라. 땅아, 너는 넓게 열려서 구원과 정의가 자라게 하여라. 나 여호와가 그것을 창조하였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과 다투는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그들은 깨진 질그릇 조각에 지나지 않는다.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고 할 수 있느냐? 지음을 받은 것이 지은 사람에게 너에게는 손이 없다고 할 수 있느냐? 아버지에게 왜 나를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하는 자녀에게 재앙이 닥친다. 여자에게 무엇을 낳았습니까? 하는 자에게 재앙이 닥친다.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을 지으신 분께서 이처럼 말씀하셨다.
장차 일어날 일을 내게 물어라. 내 자녀에 관해 묻고 내가 지은 것에 관해 내게 부탁하여라. 내가 땅을 만들었고 그 위에 사는 모든 사람을 지었다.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펼쳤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다. 내가 고레스를 보내어 의로운 일을 하게 할 것이고 그의 일을 쉽게 해주겠다. 고레스가 내 성을 다시 쌓을 것이며 포로로 잡혀간 내 백성을 아무런 대가 없이 풀어줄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셨다. 이집트와 에티오피아가 수고하여 얻은 물품이 너의 것이 되며 스바의 키 큰 사람들이 너에게로 와서 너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며 사슬에 묶여 너 앞에서 엎드려 절할 것이다. 너에게 기도하며 이르기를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 밖에 다른 하나님은 없습니다. 라고 할 것이다. 정말로 주께서는 사람들이 볼 수 없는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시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은 다 부끄러움을 당하며 한결같이 모욕을 당하며 물러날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손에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 구원은 영원할 것이며 다시는 이스라엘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하늘을 창조하셨다. 그분은 땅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주께서 헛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땅 위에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만드셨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다. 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나는 은밀하게 말하지 않는다. 어두운 곳에서 내 말을 감추지 않았고 야곱 자손에게 헛되이 나를 찾으라고 하지 않았다. 나 여호와는 진리를 말하고 옳은 것을 말한다. 다른 나라에서 피해온 사람들아, 다 함께 모여오너라. 나무 우상을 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 그들은 구원하지도 못하는 신에게 기도한다. 너희는 모여서 함께 의논해 보아라. 누가 오래전에 이 일을 일러주었느냐? 누가 옛날에 이 일을 말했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나만이 의로운 하나님이며 구원자다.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온 땅의 모든 사람들아, 내게 돌아와 구원을 받아라. 내가 하나님이다. 다른 하나님은 없다. 내가 내 이름으로 맹세한다. 내 맹세는 참되며 내가 한 말은 바뀌지 않는다. 내 맹세는 이러하다. 곧 모든 사람이 내게 무릎을 꿇을 것이다. 나를 따르기로 약속할 것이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정의와 능력은 오직 여호와께만 있다고 할 것이다. 여호와께 화를 냈던 사람이 다 주께 돌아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후손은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주를 찬양할 것이다.